다 함께 찬송가 삼백십 장 찬송하시면서 삼월 십삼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 장 우리 박수하며 찬송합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힘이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차고 넘쳐서 내 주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기와 하나님이 주시는 넘치는 은혜로 한 주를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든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남유다 예루살렘이 죄악이 넘치는 그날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심판하겠다는 말씀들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과연 그날은 어떠한 날로 다가오는지 우리 함께 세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그날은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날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성경에서 말하는 그날은 심판의 날이요, 애곡하며 통곡하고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두르는 그 날이 되는 것이죠. 이것은 국가가 위기에 처해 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야 되는 그런 태도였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가 가득함으로 국가적인 재난, 재앙을 선포하시고 그들이 어서 빨리 회개 자리로 나오기를 원하셨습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애곡하며 애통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철저히 자신의 모습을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죄악된 모습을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회개함으로 자신의 죄악을 보기를 원하셨고 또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자신의 죄악을 보지 못하면 회개할 수 없고 자신의 죄악을 보지 못하면 심판 앞에서 결국 후회만 가득한 인생이 될 것입니다. 저는 청년들 가운데 문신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을 보게 되면 언젠가는 분명히 후회할 날이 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호기심에 작은 문신이라도 하려고 하면, 그래서 저는 뜯어 말리기도 했습니다. 아, 문신을 하고 나면 나중에 후회해도 소용없기 때문입니다. 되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언젠가는 분명히 후회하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직장을 구하기 위해 면접을 볼 때, 결혼할 때, 또 자녀 앞에서 그것이 얼마나 창피하고 부끄럽겠습니까?
우리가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는다면 세상에서 얻는 그 수치와 더 부끄러운 일을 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에 우리는 더 늦기 전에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말하는 그 회개는 슈브라고 합니다. 히브리어로 이 슈브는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방향을 돌리는 것을 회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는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통하며 애곡하고 통곡하며 머리털을 뜯고 굵은 베옷을 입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하늘을 나는 비행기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지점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전문 용어로 Point of No Return이라고 말합니다. 저 항공에 떠 있는 그 비행기가 어느 일정 구간을 지나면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그 연료가 부족하기 때문에 돌아가고 싶어도 다시 돌아갈 수 없고 돌아올 수 없는 그 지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서도 말하는 날이 바로 그러한 날입니다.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깨어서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에게 그날은 어떠한 날이 되겠습니까? 회개의 자리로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시는 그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마음만 먹으면 지금도 언제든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쁜 현대 생활 속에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멈추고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주님께 돌아가는 그 회개의 시간을 얻는 것은 정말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제는 우리 스스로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돌아오라. 이제 뉘우치고 네 자신을 돌아보라. 하나님께서 만약 잠잠히 계시면 여전히 우리는 죄악을 알지 못하고 그 죄 가운데 빠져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의 그 명령을 듣는 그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나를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회개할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그날은 성령께서 우리를 깨워 주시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명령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허송세월 밤새 놀고 마시고 내일 죽으리니 마음껏 마시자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던 결과입니다. 오늘 십삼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하루라도 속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명령하시는 그날 유대의 사람들은 어떠했습니까? 허송세월 시간을 보내고 밤새 놀고 마시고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고 그 명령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늘 현대사회의 모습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오늘 우리도 금요일만 되면 어떻습니까?
금요일 저녁만 되면 거리마다 젊은이들이 북적거립니다. 술을 마시고 흥청망청 돈을 씁니다. 또한 도로를 나아가면 금요일 저녁부터는 고속도로를 향하는 차들이 넘쳐납니다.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돈을 쓰고 여기저기서 즐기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돈을 쓰는 것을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먹고 있는 것을 한번 보십시오. 꼭 내일이면 세상 끝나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허비하고 소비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단 마귀는 우리가 죄를 깨달아 알기보다 여전히 세상의 눈에 뜨고 먹고 마시고 세상의 것에 반응하며 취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죄 짓는 것에 대하여 민첩하게 반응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깨달을 수 없기에 성령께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셔야만 우리는 회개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죄를 알게 하시고 회개할 마음을 일으켜 주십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는 죄를 많이 지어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죄를 많이 깨닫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교구 사역을 하면서 성도님들이 저에게 맞는 질문 가운데 하나입니다. 목사님, 회개하면 다 천국 간다라고 했는데 회개는 죽을 때만, 죽기 전에만 한 번만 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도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죽기 전에 주님 앞에 나의 모든 죄를 고백하고 자백하고 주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은 그 인생을 긍휼히 여기시고 받아주심으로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보다 더 일찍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어떠한 사람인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죄인이었는지를 하나님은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늘 내가 죄인인 것을 알게 하십니다. 회개를 아직도 하지 않은 사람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를 한 번만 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그날은 어떠한 날입니까? 그날은 성령께서 나를 깨우쳐 주시는 그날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자녀 삼기 위해서, 나를 거듭나게 하기 위해서 나를 만나주시는 그날이, 나를 거듭나게 하시는 날이 바로 그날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심으로 그날은 죄책감에서, 수치감에서 영원히 자유함을 얻는 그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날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날입니다. 우리 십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이 마지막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를 심판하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그날 하나님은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심판하십니다. 이 땅 가운데 마지막까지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 그리고 심판의 자리에 서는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회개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회개하지 않으므로 죄악으로 인하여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계속 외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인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그날에 대한 속뜻이 있습니다. 그 날은 매일매일을 뜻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회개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우리의 죄를 깨달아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자리가, 그 시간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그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기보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불안과 두려움에서 살아가기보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그날이 되어서 내 마음속에 평안이 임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매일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날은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날이요, 그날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그날은 하나님께로 깨어 그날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자, 그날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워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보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순절 기간 우리가 우리의 스스로의 죄를 돌보지 못하오니 주여 보게 하옵소서, 알게 하옵소서. 가슴을 치며 죄를 자백하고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나아가 회개하는 그 시간, 그 자리가 주님을 만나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